짜잔! 짜잔! 주아야, 이거 개미 이모가 선물 준 거야. 우리 한번 이거 열어볼까? 열어볼게요. <laughs> 자, 주아 이거 당겨봐. 당겨보세요. 숭. 당겨? 깎아 먹을 거야? 자, 이렇게 당겼어요. 과연, 과연, 과연. 구스켓 안아요 투. 선물 포장도 이뻐요. 자, 봉지도 팍팍팍. 우와! 우와! 아. 오, 구스켓 안아요 후기 이벤트. 어, 착용 사진을 하나 올리면은, 오, 원하는 컬러를 하나 더 보내준대. 오, 자, 우와, 여기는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나봐.
오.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자, 드디어 열어볼게요. 따라다라라, 따라라라라. 이모가 직접 골라준 민트 색깔. 우, 따라다라라, 따라다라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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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거는 가방이다. 이걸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 가방에 넣는 거래. 와, 여기다 올려놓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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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됩니다. 주아야, 이 뭐 책 읽는 거야? 어, 사용 설명서 좀 읽어봐. 어떻게 쓰는 건지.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구스켓 안아요 투. 이모 고마워요. 아, 주아도 이모 고마워요. 여기 주머니도 있다. 어, 여기에 어, 뭘 넣는 거구나. 오, 좋은데. 착용샷은 다음에. 우, 신난다, 신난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아 빠빠. 이모 thank you. 고맙습니다. 음, 음.